확인됐죠?
예.
<laughs> 물 떨어지는 것도 확인하셨고.
근데 왜 아까랑 완전 올라오더니?
아니 지금 압력을 그 지금 물을 틀어서 확인한 거고 그때는 압력을 건 거니까 사모님 그거하고 틀리지. 대림동 다가구 주택 현장인데요. 좀 복잡합니다. 원룸처럼 가지수 세대수가 많아서 좀 단도리도 좀 많이 해야 되고 준비 작업이 좀 복잡해요. 떨어지는 데는 한정됐어도 뭐 소비자분들은 왜 거기서 떨어지는데 뭐 일 층도 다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떨어지는데 일 층도 다 들어가야 되고 하냐 그러지만, 계량기를 하나로 쓰는 데다가 찬물에 문제가 있으면 결국에는 전체 집이 다 화장실이 한 바닥에 연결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 들어가서 수도든 뭐든 단도리를 하고 보일러든 단도리를 하고 그러고 작업을 해야 돼요. 뭐 정수기 있으면 정수기까지. 예. 준비 이제 거의 다 끝났으니까 검사해 볼 겁니다. 보일러실에서 검사하고 있는데, 예, 여기 저희가 생각한 여기
어디요?
여기 지금 이제 딴 데는 숫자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 사모님.
예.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보면 숫자가 이 근처에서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죠? 청음도 여기가 좀 거슬리는 소리가 있고, 그러니까 저는 청음으로 이 정도 이렇게 문제 있는 걸로 들었거든요.
예.
근데 아무튼 여기를 한두 장 이렇게 따서 확인을 할 거예요.
예. 예.
근데 이, 이 근처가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거품을 수리를 할 거예요.
네.
여기를 딴 데는 이상 소리 안 나요?
일단은 찬물 난방은 문제가 없어 보여서 온수에서 그런 거고, 예.
저걸 잡는 거예요?
아니
가스도 잡고 소리로도 잡는 거예요.
가스는 방향을 줄이는 거고 결국엔 소리가 듣는 건데 저희가 거슬리는 소리가 거기 있고, 예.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
그리고 가스로도 거기가 나오니까 거기를 파보면 이제 사모님이 보이, 뭐 거기서 물방울이도 뭐든 보이겠지.
소리로 듣고
응? 아, 탐지기 줘봐요. 탐지기. 그러면 알지.
침대 그거를
네. 이거 이거 한번 보고요. 자, 여기 여기요. 이 결속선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속선 때문에.
보세요. 들어오셔서 보세요. 이제 들어오셔서 봐.
사모님 여기 봐요. 봐도 돼 이제. 여기 사모님 철사처럼 묶어놓은데, 예? 철사처럼 묶어놓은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여기 여기 철사처럼 묶어놨잖아요. 여기 밑에서 터진 거예요 이거.
예. 왜 거기서 샌다는 거야?
세잖아요.
예, 여기서 새는 거예요.
거품 나오잖아요.
이거 봐봐요. 이거 그냥 이거 분다고 그래갖고 거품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바람이 나오니까 이렇게 거품이 나오는 거라고요. 저희가 이 근처를 찾아놓고도 이 긴가민가 있잖아요. 예? 소리가 너무 미약하니까.
음.
지금 이거 거품으로 보니까 이만큼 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거 많이 새는 거 아니라고요.
이렇게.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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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파놓으니까 소리가 이나마 그나마 이렇게 크게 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철사같이 해놨잖아요. 이게 결속선이라고요.
그래 지금 거기 소리 들어보면 소리가 나요?
네, 여기 여기 나잖아요. 나잖아요. 바람소리 칙칙 소리 나잖아요. 안 들리세요?
음.
칙칙 소리 나잖아요. 이거 손으로 사모님이 해봐.
예, 예.
바람도 나오는 게 느껴진다니까? 그죠? 찬바람 나오잖아.
음, 음.
거기.
음, 거기서 그렇게 놓으면.
예, 거기 줄 흐르잖아. 여기 여기.
그러니까. 그러면 이 사진 좀 찍어줘요.
예.
응. 잘 나오고.
아, 이거 이거 뺐네?
내가 뺐어요.
어, 왜 뺐어요?
아니야, 우리 걸로.
아이, 아까워도 이건 켜놔야 돼.
예, 예, 알았어요.
아,
미안합니다.
여기서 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응. 또 아까 흘러더니,
여기 지금 한 이렇게 타고 흐르잖아요.
응, 응, 응,
여기 그죠? 여기서 생긴 물이, 예, 이렇게 타고 여기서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예? 여기서 생긴 물이. 지금 휴지 갖다 보면 사모님 봐봐요.
응,
여기 여기 갖다 대면 여기서 물 나올걸? 봐봐, 바로 젖잖아요.
응, 응,
여기도 젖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젖은 물이 일로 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응,
예, 타고 흘러서. 확인됐죠?
응.
물 떨어지는 것도 확인하셨고.
근데 왜 아까랑 공중 올라오더니
아니 지금 압력을 그 지금 물을 틀어서 확인한 거고 그때는 압력을 건 거니까 사모님 그거하고 틀리지.
지금 흐르지?
지금 떨어지잖아요.
나와요. 응, 흐르죠?
예. 아, 내가, 내가 사진 찍어 드릴게. 아.
물 나오는 거 왜냐면 나 나가 그러면 또 내가 무슨 하자고 그러니까.
여기 문제는 이쪽으로 좀 더 파서 어쨌든 여기 끌어올 거고, 이쪽 냉수 온수는 아마 수전이 바뀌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너 잠깐 나와서 전화 좀 해봐. 지금 저 우리 샤워기 있는 데서 어.
그러면 쓰는데 지장이 없거든요. 예. 일단 여기 결속선 때문에 문제가 있었어요. 이제 여기서 배관을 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냉온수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게 일이 좀 작아요. 일단 저희가 이거, 이거 이렇게 우회적으로 이렇게 돌려서 온수를 이쪽에 있던 거, 문제 있던 구간을 이쪽으로 옮겨서 냉온수를 바꿔서, 예, 바꿔도 뭐 냉수는 건드리지 않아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어요. 이게 여기는 이제 부풀면 저희가 걷어낼 거 걷어내고 이제 타일 마감할 거예요. 근데 타일이 이게 옛날 아주 오래된 거라 요즘은 이게 없거든요. 타일 저희가 이렇게까지. 그래서 요걸로, 예, 요런 식으로 맞춰드리기로 했어요. 제일 비슷한 걸로 해서 이렇게 맞추고, 그리고, 예, 이렇게 덮고, 그러고 이렇게 쪽장도 만들었어요. 쪽장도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제일 뭐 아주 뭐 백 퍼센트 티는 안 나도 비슷할 정도로는 맞춰놨어요. 그리고 요것도 수정구도 이런 식으로 고정해놨어요. 일단 이 상태로 마무리했고 이상 없습니다. 이제 이거 내일 저녁에나 어쨌든 물 뿌리고 청소하시고 사용하시면 돼요.
예, 내일 저녁에 할게요.
예.
예.